그러니까 치트키 의상이 너무 많은데 진짜로. 어, 잘하신다.
엄마한테 다 배웠잖아.
저도 웨이브 좀 하거든요.
어떤
이래봐도.
그
이건 너무 야한데.
아, <laughs>
아니, 서문시장만 오면 작은 거인이 보폭이 빨라지는 이 시점. 서문시장에 이십 년 살았다. 내 밑으로 다 닥쳐라. 트, 머, 니. 어, 곱다 고와. 곱대 고와 옷들이. 뭐보노 야, 야, 뭐보노 야, 아니 뭐보노 야. 엄마, 대신 지하상가가 좀 어떤 편이야? 좀 싼 편이가 아니면 좀 어떤?
비싸지. 모르는 사람들 오면 이 바가지 이빠이.
모르는 사람 바가지 이빠이랍니다. 조심하십시오.
십만 원 불러놓고 아줌마들 안 사고 나가면은 아, 삼만 원 해줄게.
어. 어? 엄마 십만 원에서 삼만 원까지 깎인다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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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다.
여러분들 이 정보는 지금 이십 년 토박이만 알 수 있는 정보입니다. 음, 근데 이런 말 해도 되나?
그래 된다. 섣불리 들어가면 큰일 나요.
들으셨죠? 섣불리 들어가면 눈티 씨밤티 된다.
요거도 먹고 나온다. 안 사면 꼬집어 본다.
야, 여기 무섭다. 여러분들 옆에 웬만한 팩이나 영합 없으면 광화이랑 같이 와야겠다. 아이고, 안녕하세요. 어머니 안녕하세요. 야, 여기 성민이 머리 있다 생각하고 한번 봐봐요.
Wow.
그러니까 치트키 의상이 너무 많은데 진짜로. 어, 잘하신다.
엄마한테 다 배웠잖아. 이 왜 이거는 저희는 엄마한테 안 배우면 절대 못한다.
저도 웨이브 좀 하거든요.
지랄한다.
어떤 여 지금 선생님 아들도 이래고
좀 괜찮은 것 같은데. 와, 진짜 아니 좀 괜찮지 않아요?
막, 막 어떻게 이렇게 어?
이거 얼마예요?
엄마한테는 사달라 캐라 마.
아이고, 제가 나이가 사달락할 나이는 아니고요.
음?
이래봐도.
그
이건 너무 야한데? 아니 이거 옷이 너무 야하다. 엄마 이거 시스루 아이가. 어망에 걸렸노 빅파이라고 하시는데.
조용히 해라, 이 쪽팔리게, 씨.
형 빨간색 입고 가자. 야, 그 신고 들어온다 신고. 어, 귀여운 거 많네. 어, 귀여운 거 많아요. 귀돌이게 않네.
어른들 하는 거 맞아.
엄마 어른임? 배그. 아, 근데 잘 어울리는데? 나쁘지 않은데?
아,
오, 오, 이거 좀 멋있다 뭔가.
맞나?
올리셔도 돼요. 남자분 쓰셔도 돼요.
내가 한번 써볼까? 귀가 좀 따뜻하게 괜찮네. 귀도 작은데 그래 큰 거 쓰나 하는데. 됐다. 귀엽다. 가자. 이쁘게 나. 어, 수고하세요. 거지만두 하나 먹고 싶은데 인정? 삼각만두. 서문시장에서 명물 맛있는 거 딱.
Wow.
음.
아, 극하나. 근데 간호는
아, 뜨거워라.
김강아에 하나 사줄까, 메리야스? 오늘 뭐 어떤 거 세일하세요?
런닝 네 장에 만 원, 삼천 입을 거야.
잠옷은요? 키가 백육십사고 남잔데 키가 좀 작아요.
여자 남자.
다리가 좀 짧은데.
한 벌에 만 오천 원, 오시면.
아니 임마 이게 저희 집에 자주 놀러 자는데 술만 참 발가벗고 자가지고 잠옷을 하나 사줄까 싶어.
그러니까 이런 거 괜찮잖아.
얘예요 얘.
오, 돼요, 돼요.
된다.
이거 돼요?
예.
응.
요거 샀다. 알았지? 우리 집 오면 술 처먹고 맨날 그 가슴에 털 다 비쳐내고 그 오줌 누고 내 침대 시트에 오줌 꿀 묻히지 말고 꼭 잠옷 입고 자라.
좋은 친구네.
항상. 어, 서문시장 나들이 끝. 아우, 고생했습니다. 예. 야, 벨리댄스가 얼마나 격한 운동인지. 안녕하세요, 어머니들. 예, 고생했습니다. 예, 어머니들 고생했어요. 예, 메리 크리스마스.